Hello everyone. Welcome to Kim's English Korean Culture <coughs> 티비를 이제 맡게 된 에, <coughs> 에디입니다. 어, 여러분들 좋은 주말 보내고 계시나요? 저도 지금 주말에 이제 잘 보내고 있습니다. 어, 근데 여기 오늘 딱 보니까 이제 따끈따끈한 사연이 올라왔네요. 그래서 어떤, <coughs> 어떤 사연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전 <clears throat> Kim's English Korean Culture 티비를 즐겨보고 있는 애청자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제가 늘 주로 이제 관심사 지켜보게 되었던 돈 많은 사람과의 연애와 결혼 이 내용을 잘 봤습니다. 어, 그래 제가 질문 한 가지 더 드릴게요. 지금 아, 제가 유튜브 사연을 딱 보니까 뭐 돈 많은 사람을 헤어지게 된 이유가 뭐냐면 뭐 뭐 그 부잣집하고 사귀는 거에 대해서도 스타일도 아니겠지만은 근데 여자가 학력이 좀 낮아서 그것도 이제 안 된다고 그것 때문에 또 탈락이 됐다고 이제 말씀하셨잖아요. 그럼 거꾸로 제가 한번 질문해 볼게요. 만약에 전에 사귀었던 사람이 학력이 만약에 소위 말하는 스카이대하고 만약에 이대하고 이대 아니면은 서강대 성균관대 한양대였으면은 어땠을까요? 그거에 대해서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coughs> 우선적으로 이제 사연을 이제 저한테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아, 그거에 대해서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에 사귀던 사람이 만약에 학력이 소위 말하는 스카이대, 스카이대거나 뭐 서강대, 성균관대, 한양대 이대였었으면은 글쎄요, 생각 어쩌면 해볼만 했을 수도 있겠죠, 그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저는 이렇게 사람을 그렇게 많이 만나온 건 아니겠지만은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대 출신은 개인적으로 저는 그렇게 좀 탐탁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이대 출신은 또 뭐 사람마다 다르, 다르긴 하겠습니다만은 여기 연애 유치원에 나와 있는 그 뭐 그 여자하고 이제 무슨 차이가 있겠습니까? 막 남자를 무슨 에이티엠기로 알고 돈으로 알고 막 그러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막 그런 스타일은 좀, 아, 저 그런 스타일은 좀 안 맞는다고 생각해요. 근데 스카이대 중에서 만약에 S 서울대 출신이었다면은 저로서도 오히려 이제 부담이 됐겠죠, 그죠? 어, 최근에 이제 정치를 좀 보고 나서 서울대 출신을 많이 봐오다 보니까 어, 제가 만약에 제 사랑하는 사람이 만약에 서울대였다면은 저는 오히려 이렇게 부담이 됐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들어요. <laughs> 어, 오히려 좀 안 맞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근데 글쎄요, 연대 고대였었으면은 어쩌면은 해볼 만한 싸움이지 않았을까 이제 생각을 많이 듭니다. 이거 이제 군대에 있을 때 일화를 하나 말씀을 드리자면요. 제 군대에 있을 때 저보다 세 달 고참이 연대 출신이었었어요. 지금 이제 목사님, 어, 지금 목사님 하고 계시는 분들 한, 아, 목사님은 지금 일하고 계시는데, 근데 그, 근데 그 사람은 이제 연세대 나왔고, 저도 이제 제 세, 세 달 고참 이제 연대 출신이다 보니까 어떤 걸 많이 느끼게 되냐면, 저도 모르게 막 충성하고 싶어, 아, 아, 충성하고 싶어지더라고요. 아무래도 학창 시절 때 이제 공부를 이제 되게 많이 열심히 해왔고, 이제 그래, 그랬었기 때문에 저로서 이제 당연히, 오, 정말 잘해줘야겠다. 선임으로서 내가 대우를 확실하게 해줘야겠다. 이제 이런 마음도 이제 많이 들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제 그 친구한테 약간 이제 배울 점이 이제 굉장히 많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전 개인적으로 군대 있을 때 에피소드 하나 보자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육사 출신 엄청나게 좋아해요. 물론 육사 출신 중에서도 명과 암이라는 것이 있겠죠. 그죠? 명과 암이라고 한다는 것은 밝은 면과 어두운 면, 그걸 의미하는 거겠죠. 그죠? 그렇게 따지면 육사 출신도 좀 뭐 과거에 이제 또 군사정권 시절에 쿠데타도 많이 펼쳤었고 그랬었기 때문에 사실상 육사 출신들 비호감일 수가 있겠지만, 근데 막상 제가 군대 있을 때 육사 출신들 보고 나니까 저도 모르게 막 충성! 막 이렇게 좀 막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가끔도 이제 그, 그 간부하고 이제 가끔 이제 연락하고서 진행하기도 합니다. 제가, 제가 군대 있었을 때 제 옆, 여포대장이 이제 육사 출신이었는데, 제가 알기로 아마 그때 육사 오십육 기였던가 그랬었을 거예요. 육사 오십육 기 정도가 됐다면은 지금 어떤 대령 달거나 아니면 별 하나 달겠네요. 그죠? 아무튼 그분들 엄청나게 잘 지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옆부대 저기 대대장님도 육사 출신이었었어요. 그래서 저 육사 출신한테 항상 이제 충성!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 뭐지, 그 군부대 교회 가가지고 막 저보고 어 그래 <laughs> 잘 있냐? 이렇게 딱 말씀하시더라고요. 저는 그 육사 출신들 보면은 저는 그게 충성을 할 수밖에 없었던 구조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외할아버지가 또 군인 출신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만약에 제 미래에 사랑하는 사람만 육사 출신이라면 저도 모르게 막 충성! 막 업고 다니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합니다. 또 고대도 연대도 그렇고요. 개인적으로 성실하게 살아온 사람이기 때문에 굉장히 막 또 저도 모르게 막 잘하거나 그러지 않았을까요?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근데 저는 그, 그렇게 생각해보면은 이대 출신이 소위 말하는 스카이대 출신을 많이 원하, 원하자고 많이 하잖아요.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히 이해가 가요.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보통 결혼하면은 또 결혼해서 또 자녀를 또 낳는 것이 이제 가장 훌, 아, 당연한 수순이고 이치겠죠, 그죠? 그런데 보통 이제 자식한테 훌륭한 두뇌 디엔에이를 물려주고 싶은 것이 바로 부모의 이제 마음인 거지, 훌륭하지 않은 디엔에이를 물려주고 싶은 사람, 아, 하지 않은 디엔에이를 물려주고 싶은 사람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그죠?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부부라고 한다는 것은 그만큼 대화가 잘 통해야 된다는 건데, 학력 차이가 엄청나게 발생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서로의 가치관이 충돌할 수밖에 없고 이제 그런 안 좋은 점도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 입장은 서울대는 제가 오히려 약간 좀 더 주눅이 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많이 해요. 근데 연대나 고대나 아니면 서강대, 성균관대, 한양대, 중앙대, 경희대, 외국어대, 시립대, 건대, 동대, 홍대, 또 인하대, 아주대 정도 된다면은 오히려 잘 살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이제 오늘은 이제 유튜브 채널 여기까지 마치고, 저에게 혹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어, 말씀해 주시고 고맙습니다.